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너희는 고하며 진술하고 또 피차 상의하여 보라. 이 일을 이전부터 보인 자가 누구냐? 예로부터 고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서론. 하나님은 온전한 공의와 사랑을 가지셨으며 공의도 친히 행하시고 구원도 친히 베푸시는 역사를 하신다. 하나님은 완전한 신이시니 공의도 행할 수 있고 구원도 베풀 수 있다. 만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역사하지 않으신다면 인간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제 하나님께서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시는 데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첫째, 은혜 시대의 역사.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의 손에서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공의를 행하여 구원을 베푸는 데 있어서 그 죄값을 당신의 손에서 배나 받았다는 것이다. 이것은 죄를 범해 대가를 치러야 할 사람의 형벌을 친히 당신의 아들이 대신 받아 공의를 행한 것이다. 죄를 범하면 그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이 공의이다. 이것은 율법의 공의의 대가를 아들을 통하여 다 행하는 제사로 끝을 맺은 것이다. 인간이 공의의 법을 어긴 대가를 대신 치르는 십자가의 피의 속죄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 수가 없을 것이다. 만일 공의의 대가를 지불함이 없이 덮어놓고 구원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배나 받았다는 것은 십자가의 피가 인간의 죄의 대가를 배나 지불하는 것과 같다는 의미이다. 피조물인 인간을 위하여 창조주께서 행하신 일이 더 큰 값이 된다는 것이다. 넉넉히 공의를 행했다는 뜻이 포함된 것이다. 둘째, 재앙과 심판에 대한 일. 요한계시록 십팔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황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사야 사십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택한 백성의 공의로운 죄의 대가를 갑절이나 지불하셨다는 것이 은혜 시대에 전하는 복음이라면 심판기에 전할 복음은 공의의 형벌을 배나 인간에게 베푼다는 것과 남은 자를 구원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모든 인간에게 진노를 베풀되 택한 백성은 갑절이나 더 사랑해주는 일이다. 영과 육을 아울러 구원해주는 일이 되기 때문이다. 성도의 핏값을 갚기 위해서 갑절이나 갚아주는 동시에 남은 자를 갑절이나 더 사랑해준다는 것이다. 셋째, 심판기에 대하여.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로 십오 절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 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하나님의 행위 심판이란 것은 각 시대마다 공의의 법을 따라서 친히 갚아주는 것이며 이것은 공의를 행하는 심판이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시되 시대적인 공의의 법칙을 따라서 갚아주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구원해준다는 것이다. 이때의 심판은 생명책과 심판록을 아울러 가진 예수님께서 친히 행하시는 것이다. 왜냐하면 심판하는 권세를 공의를 행한 아들에게 모두 맡겼기 때문이다. 공의를 행하는 일이 없다면 심판도 베풀 수 없고 구원도 베풀 수 없기 때문이다. 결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시대를 따라서 진행된다. 시대적인 공의의 법칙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사랑을 베풀고 순종치 않으면 공의의 법대로 심판을 내리시며 이것은 의로운 심판이다. 우리는 공의를 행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순종하는 동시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사랑의 구원을 받게 된다. 어느 때든지 시대적인 공의의 법을 순종하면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이다. 양심 시대에는 양심을 따라, 언약 신앙 시대에는 언약의 신앙을 따라, 율법 시대는 율법을 따라, 은혜 시대는 십자가의 법을 따라, 환란 시대에는 예언의 말씀을 따라, 대심판기엔 행위를 따라서 공의를 베풀며 구원해주는 하나님이시다.